자, 이번 곡은 김현철의 드라이브 피처링 조지, 유튜브 미스테리님의 이거 만화 변덕쟁이 오렌지 로드 만화를 이렇게 뮤직비디오처럼 만들었네요. 미스테리님, 예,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미리 감사 말씀드리고 부르겠습니다. 가사가 늦게 떠서 좀 버벅될 겁니다. 양해 바랍니다. 연습곡입니다. 다 아무런 관계없어요. 예, 인터넷 구매한 겁니다. 요즘 예, 마스크 잘 구매하시고 잘 착용하시고 코로나 타파 힘내십시오. 더워 죽겠습니다. 요즘 마스크 때문에. 힘내주세요. 팍팍 사랑 건강 행복 성공씨. 미스테리님의 유튜브입니다. 뮤직비디오 인용. 문득 돌아보면 이제까지 어거지로 대충 살아온 것 같아. 지내다 보면 다 괜찮아지겠지 뭐 그럴지도 몰라. 가사가 늦게 떠서 힘드네요. 소리. 오, 모든 게 멀어질 땐 그럴 땐 It's alright. 하나둘씩 들어오는 색색깔의 불빛 light 어디로든 어디론가 마냥 떠나고파 실리 드리워진 너를 따라서 오지는 노을 사이로 그리워진 우리 함께 가던 그곳으로 우드라이. 실패 실패. 잠깐만요. 자, 아까 미스테리님 사이트는 가사가 늦게 떠서 제가 준비가 안 돼서 이번에는 Seuol City BEAT 유튜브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사가 빨리 뜨더라고. 이걸 한번 따라 부르겠습니다. 아무리 연습곡이라 잘 불러야죠. 자, 마스크 잘 끼시고. 저작권 문제도 있으니까 최대한 제 손을 보이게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문득 돌아보면 이제까지 녀석들도 살고 것 같아. 새로 하겠습니다. 가사를 찾아야 가사를 찾아.